네, 샬롬 수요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네, 매번 <laughs> 몇 분 안 계신 곳에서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 시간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좀 많이 떨리기도 하고, 네, 감사하기도 한데, 네, 오늘은 하브루타란 무엇인가로 이제 11번째 시간이자 이 책으로 함께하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원래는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서 오늘 정리를 하고 다음 주에 총 정리를 할까 생각을 했었었는데, 이 남은 8장 9장을 읽다 보니까 이게 남은 이제껏 한 것에 총 정리를 한 것과 다름없는 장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8장 9장을 설명드리면서 하브루타란 무엇인가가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주고자 했던 가장 핵심적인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마무리하면서 짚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은 8장 본문 그리고 짝과 함께 대화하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들으셨던 분들도 있지만 오늘 처음 들으신 분들도 있어서 살짝 설명을 드리자면, 하브루타라는 것은 본문, 우리 기독교인으로 치면 성경이 될 수도 있고 D6를 하는 여러분들에게는 D6 커리큘럼 교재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 유대인들에게는 토라라는 그 교재 같은 그것이 본문이라고 이제 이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그리고 나 자신, 그리고 이것을 같이 읽고 나눌 짝, 이렇게 세 대상의 삼각 구도로 이루어지는 대화가 바로 하브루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이제 배운 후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본문 그리고 나와 함께 이 하브루타를 나눌 짝과 함께 대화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고자 합니다. 하브루타 본문 학습에서의 대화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좀 이전에 설명을 드렸던 3장쯤에 나왔던 내용이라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가져와 봤어요. 하브루타 본문 학습을 하는 두 단계라는 것이 쉽게 이야기하면 첫 번째는 우리가 모두 어떤 것을 공부하거나 책을 읽을 때 겪는 그 단계를 바로 첫 번째 단계라고 이야기합니다. 본문을 이해하는 단계인 것이죠. 단순히 어떤 것을 읽고 그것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이해하는 것이, 그 이해하는 것의 깊이라는 게 설득력 있는 해석을 내가 찾아낼 수 있을 때까지 그 본문을 완벽하게 이해하려 노력하는 그 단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단계가 바로 다른 학습에서는 있지 않은 하브루타만의 특별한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이해한 의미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반응이라는 것이 단순히 나의 느낌을 말하거나 나의 다짐 같은 것에 멈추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본문과도 다시 대화를 하고 나의 그 하브루타 짝과도 다시 대화를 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 더 완벽을 통해 완벽을 기하기 위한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제가 정리를 해놓았었지만 본문이 그 제시한 내용과 주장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자신이 반응해서 그것을 본문 그리고 짝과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새로운 인식을 얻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통 우리가 여태까지도 사람들이 하브루타 하브루타 했을 때 짝과의 토론에만 집중을 하지 자기 자신의 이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한 곳은 거의 없었다고 보는데요. 이 하브루타란 무엇인가에서 가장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짝과의 토론이 아닌 자기 자신, 자기 내부적인 성찰과 더불어서 자신의 이해가 바로 이 하브루타 학습의 완성도를 결정짓는 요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 내가 이해한 단계가 바로 이 학습의 완성이 아니라 그 이해한 것을 본문을 다시 읽어내고 그리고 짝과 다시 이야기하면서 내가 이해한 것이 맞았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으로 읽은 것이 아닌지, 그리고 다른 사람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열린 마음으로 다시 읽어내면서 내가 다시금 새롭게 인식하게 되는 그 두 번째 단계가 바로 하브루타의 가장 본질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본문에 책의 본문에 있었던 그림 도표를 가져온 것인데요. 말 그대로 목적과 결과가 계속 유동적으로 자연스럽게 오가는 것이 바로 이 두 단계에 걸친 학습의 원리입니다. 여기서 목적이라는 것은 결국에 여기서는 뭐 본문이 말하게 만들기, 본문과 대화하기 이렇게 나왔지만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해하는 것. 네, 그렇죠. 내가 본문을 이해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학습을 하는 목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런 목적을 달성해낸 그 결과가 바로 해설, 해설이 될 수도 있고 다시 다른 사람들과 또는 본문과 다시 대화를 나눈 후의 결과는 내가 새로 얻게 된 그런 관점이나 인식 역시 또한 그 결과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해했던 것도 다른 사람이나 본문과의 새로운 만남을 통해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을 때 하나의 목적과 하나의 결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변할 수 있고 언제든 새로 다시 도출될 수 있는 목적과 결과의 끊임없는 순환적 모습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8장에서는 이 대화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2단계에서 본문 그리고 짝과 나누는 그 대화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예, 말 그대로 학습자가 그 본문을 그냥 말 그대로 한번 읽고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본문이 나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그리고 그 본문을 읽은 짝은 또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를 내가 능동적으로 그것을 계속 헤어나가면서 그것에 내가 성실히 응답해 나가는 그 과정이 진정한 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할 수도 있고 흔히 우리가 많이 저지르는 실수가 사실 우리도 어떤 것을 이해한 것으로 이야기를 할 때 거기서 감정적으로 서로 막 감정이 상하거나 이렇게 되는 가장 큰 요인이 저는 여기서 제가 정리를 한 게 우리가 대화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 설득을 하려고 하는 것이 그 이유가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것을 이제 어떤 면에서는 권면 내지는 격려, 독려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내가 옳다는 그 전제 하에서 다른 사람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였을 때 그것을 설득시키려고 한다면 그것은 대화가 될 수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브루타에서는 다시금 이것이 설득이나 다툼이 아니라 대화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옳다는 것, 그죠? 나에 대한 자의식을 아주 끊임없이 내려놓아야 가능하다는 것을 이 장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잠시 말씀드렸었지만 이제 하브루타 본문 학습에서는 본문 그리고 나 자신 하브루타 그리고 하브루타의 짝이 되는 나 자신과 내 짝 이렇게 세 대상이 삼각구도를 이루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뭐 기술 실습이라고 해서 어렵게 말씀은 드렸지만 앞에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것에 도표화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틀릴 수도 있고 나도 항상 변할 수 있다는 그런 열린 마음을 가지고 내가 이해한 것이 다가 아니라는 그런 열정적인 태도와 낮은 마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내 선입견이라든지 나의 옳은 그 의지를 무너뜨리면서 본문을 읽고 그리고 짝과 대화를 해야 내가 진정한 하브루타 학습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이 도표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그렇기 때문에 후에 제가 경청하기에 대해서 후술할 것이지만 요건 경청하기 실습에 나왔던 도표인데요. 앞에 도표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는 거는 어떤 게 될까요? 제가 설득하지 않고 대화를 나눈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될까 생각했을 때 저는 딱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남을 설득하려고 하면 남의 이야기를 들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남을 설득하고 싶으면 남의 이야기를 들을 필요가 없잖아요.
내가 옳다는 것만 계속 확실하게 알고 그것을 설득하면 되는 거지만 이 하브루타는 그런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내 입을 조금 닫고 경청하는 것이 이 하브루타의 가장 기본적인 실습이자 지녀야 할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표에서는 본문, 그래서 우리에게는 D6라든지 성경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하는 것에 귀 기울이는 것, 그리고 나의 짝이 나에게 어떻게 말하는지에 귀 기울이는 것, 그리고 내 자신은 나에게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에 귀 기울이는 것, 그래서 그 경청하는 것이 이 하브루타의 가장 근본적인 또 하나의 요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화하는 것의 의미라는 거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리자면, 오랫동안 다들 가져왔던 신념과 믿음의 충돌 현장으로 변질되기 되게 쉬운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진정한 하브루타가 특히 어렵고 우리나라나 이제 기존의 아시아권 국가들은 평등한 수평적인 대화가 사실은 그렇게 상하적인 대화에 익숙한 나라에서는 더욱더 어려운 그런 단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요즘에 나이에 상관없이 다들 자기가 옳다는 것에 대해서 더욱 확신을 가지라고 요구하는 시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신념과 믿음이 틀릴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자존심이 상해하고 감정이 상할 수 있는 그러기가 충분한 그런 대화하기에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경청하기와 연결되어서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쉽진 않지만 내가 경청하고 내가 틀릴 수도 있고 내가 저 사람에게 배울 것이 있다 이런 자세로, 낮은 자세로 나의 그 견해가 다른 상대방이라 해도 그를 열린 마음으로 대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나의 사고 또한 성숙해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지막으로 9장. 그렇다면 이런 하브루타 본문 학습이 어떻게 교육적 가치를 가지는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짚어보고자 합니다. 길게 길게 왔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책을 읽어보고자 했거나 이 책을 읽어보도록 하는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가 지금 왜 하브루타를 배워야 하는가? 그렇죠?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가치가 있는가? 우리가 왜 이 하브루타 학습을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한 이유가 이 9장에 있는 것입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지금 아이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아이들도 있지만 이 현대 교육 현장에서 과연 이 하브루타 본문 학습이 추구해야 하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하브루타를 교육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이걸 배운 학습자가 가지기를 원하는 이 하브루타 교육이 추구하는 학습자의 그 태도라든지 그런 기술의 가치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학습 하브루타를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모양으로 할 수 있고에 대해서 여태까지 계속 설명을 해왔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그래서 이걸로 어떻게 아이들을 키울 거고 이렇게 하브루타로 키워진 아이들은 어떻게 자라는 것인가에 대해서 이 9장에서 설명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현대 교육 현장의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어요. 우선은 다들 잘 알고 있지만 시각적인 학습의 시대입니다. 아이들은 우선은 책을 읽는 것보다 이렇게 스크린이라든지 영상을 통해 학습하는 것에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것을 오래오래 오래 이렇게 되새김질하면서 성찰하기보다는 딱 보고 마음에 드네? 그러면 가지는 거고, 딱 보고 아니네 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거절하는 거. 네, 그렇죠. 구매로서의 그런 의미에 더 집중된 것이 현대 교육 현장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즉각적인 그런 반응과 연결되어서 정보를 어떻게 깊게 좋은 정보를 오래 남을 수 있게 줄 것인가가 아니라 우리가 인스턴트 식품에 그리고 약간 예뻐 보이는 것들에 홀리는 것처럼 정보도 학습도 역시 어떻게 간편하게 포장해서 그럴듯해 보이게 할 것인가에 치중되는 것이 바로 현대 교육 현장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가 그렇겠지만 결과적으로 이 경쟁적인 사회에 진출해서 경쟁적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학생들을 준비시켜야 한다는 것에 있어서 이 하브루타는 너무나 느려 보이고 뭔가 경쟁을 요구하지도 않고 뭔가 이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요소를 주지도 않는 그런 답답하고 책만 보고 뭔가 되새김질을 계속 요하는 답이 없는 그런 학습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왜 하브루타가 그럼에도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하브루타 본문 학습을 통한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짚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목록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우선은 이제 참여 방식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시각적으로 학습하던 시대, 그리고 구매하는 시대. 구매라는 단어에서 우리가 어떤 걸 떠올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수동적인 소비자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교육이라든지 학습에 있어서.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교묘하게 자신의 생각을 집어넣은 학습을 주더라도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게 그냥 진실인 줄 알고, 의견이 아닌 진실인 줄 알고 그냥 받아들이고 흡수해버리는 게 지금 학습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합니다. 근데 그러했을 때 이 하브루타 본문 학습을 하게 되면 내가 주체가 되기 때문에 속도가 느릴지언정 그 학습이 그 사람의 어떤 그 학습을 제작하고 만든 사람의 그 의도에 쉽사리 세뇌되지 않고 거기서 내가 능동적으로 그것이 진짜 옳은지 아닌지를 구분해낼 수 있는 진정한 학습의 주인공으로서 참여할 수 있다는 그런 가장 큰 변화가 있고요.
이런 참여 방식의 변화로 당연히 나의 인식 역시 변화할 수 있습니다. 학습도 그렇잖아요. 아이들이 학습을 지겨워하는, 교실에서의 공부를 지겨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당연히 내가 수동적 입장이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이 하브루타를 하다 보면은 내가 적극적으로 먼저 능동적인 자세로 해나가야지만 학습이 완성될 수 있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더 주체적이고 능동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인격 형성 실습이라든지 타자에 대한 민감성, 경청, 전심 이런 것들을 저는 다 크게 아울러서 인격적인 그런 학습의 효과로 보고 있는데요. 앞에서 하브루타가 짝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학습이라고 말씀했잖아요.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지난주가 아니고 이번 주일에 우리가 나눴을 때도 관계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했을 때 이 하브루타는 그 관계의 중요성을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낼 수 있는 정말 특별한 학습 시스템인 것에 틀림이 없습니다. 내가 혼자 공부하고 그냥 내가 혼자 알고 그럼으로써 다른 사람은 모르고 나는 알아서 내가 이기는 그런 경쟁 사회에서의 독단적인 그런 태도가 아니고 내가 모르는 것을 내 짝을 통해서 알게 되기도 하고 내가 잘못 알고 있고 내가 잘못 생각했던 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알게 되기도 하고 또한 다른 사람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을 내가 다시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알려주기도 하는 그 모든 관계에서 우리는 배려와 그리고 나의 자아성찰적 그런 태도를 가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당연히 진심을 다해서 상대방과 함께하고 배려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계적으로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좀 더 전인적인 사람이 되는 데 있어서 이 하브루타 본문 학습이 정말 특별한 효과를 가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호함에 대한 수용과 인내 역시 요즘의 아이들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런 변화 요소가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시각적 학습 시대, 그리고 정말 빨리빨리 구매하고 버리고 이렇게 금방 흡수하고 다시 버리고 하는 이런 인스턴트적인 그런 학습의 시대에서 아이들은 모호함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것이 저는 이제 공부에 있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인내심이 저는 모호함과 당연히 엄청 깊은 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것을 성공하고자 하는 도달점에 갈 때 내가 그것을 바로 이룰 수 있는 건 거의 없잖아요. 공부도 특히 그렇잖아요. 공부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쨌든 길게 보면 12년 그리고 그 이상을 더 공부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계속 공부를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을지 앞으로는 아무도 알지 못해요. 근데 아이들은 그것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시험 한 번을 봤을 때 못 보면 금방 좌절해버리고 또 시험 한 번 못 보면 한 번 너무 잘 봐버리면 또 자만해버리고 이렇게 너무 단순하게 자신을 단편적으로 평가해 나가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이 하브루타 본문 학습은 바로 그것을 바로 단정짓지 않는, 어떻게 보면 되게 답답할 수도 있지만 그런 모호함을 내가 계속 수용해 나감으로 인해서 장기적으로 내가 인내하고 더 결과적으로 좋은 어떤 도착점을 위해서 내가 그것을 인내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줄 수 있는 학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관계로서의 연장선으로 내가 다른 사람, 함께 짝에게 내가 좀 더 좋은 짝이 되기 위해서 내가 공부를 하브루타적인 학습을 할 때 대충 할 수 없잖아요. 내가 대충 하게 되면 나로 인해서 나의 짝이 손해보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본문을 이해를 내가 잘못함으로써 가져오는 그런 여러 가지의 문제들을 자신이 스스로 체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학습에 대한 책임감을 가질 수 있다는 건 역시 하브루타 본문 학습을 통한 변화의 가장 좋은 모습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브루타 본문 학습이 가지고 있는 아주 특장점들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풍성한 교회 식구들 역시 이렇게 하브루타 학습을 정말 잘 이루어 나가고 있는 중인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이제 이걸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들었거든요. 그래서 D6 역시 하브루타 본문 학습과는 이제 완전 연결된 게 아닐지언정 이런 온전한 학습의 방법을 D6를 통해서 우리가 또 이렇게 변화해 나가고 상대방을 듣고 이해해 나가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시간을 함께 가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으로 11주간 함께 했던 길고 긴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